아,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어, 어떤 여집사님 한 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이 한평 강도가 너무 부럽습니다. 그래서 왜 부럽냐 그러니까 어, 실컷 놀다가 즐기다가 마지막에 예수님을 믿고 죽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어, 좀 일리는 있는 말 같은데 뭐가 문제가 있죠, 그죠? 여러분 죽는 날 여러분 아십니까? 모르잖아요. 그 집사님 죽는 날 아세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그런 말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랬어요. 근데 몇 년 후에 어떤 한 목사님이 저한테 아, 이 강도가 부럽다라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어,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떤 실컷 죄짓다가 마지막에 죽을 때 예수를 영접하고 죽었으니 예, 굵게 짧게 얼마나 인생이 멋있냐고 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또 그래서 제가 어, 목사님, 아이고, 우리가 죽는 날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렇게 위험한 말씀을 하십니까? 위험한 모험이죠. 어떻게 이런 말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혹시 그래도. 근데 이런 걸 갖다 어떻게 표현을 하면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냔 말이에요. 여러분 중에 혹시 예, 이렇게 쭉 제가 보고 있는데 나도 그냥 실컷 즐기고 놀다가 죄짓다가 마지막에 예수님 영접하고 죽으면 깔끔하겠다, 이런 생각을 혹시 이 중에 하신다면 여러분이 그 부분 빨리 돌이키셔야 돼. 내가 죽는 날도 모르고 어, 이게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이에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구원받는 거지 그것이 내가 뭐 결심하고 결단하고 계획한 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신실하게 지금부터 잘 믿어서 모두가 영생을 얻는 역사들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강도 두 사람이 양쪽에 이렇게 매달렸습니다. 한 강도는 아주 끝까지 악랄했습니다. 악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라면, 네가 메시아라면 너와 나를 구원해라, 이렇게 조롱했습니다. 근데 한쪽 강도는 마지막에 주여라고 예수여라고 하면서 예수를 믿었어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네가 나와 함께 천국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평생을 강도짓하고 죄짓던 이 죄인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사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강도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 얻는가, 구원 얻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기로 합니다. 구원 얻는 이 영생 얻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첫 번째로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는 회개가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지 못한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믿고 회개하는 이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메시아로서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때 양쪽에 강도 둘이 매달렸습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면 예수님이 가운데 매달려 계시고 양쪽에 이렇게 강도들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밑에 사람들이 막 조롱했습니다. 네가 메시아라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네가 왕이라며, 네가 그렇다면 내려와 봐라. 십자가에서 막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조롱했어요. 밑에서 군인들도 그렇고 종교 지도자들도 그랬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두 강도가 똑같이 욕을 했습니다. 성경에 보시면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팔 절, 사십삼 절, 사십이 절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멘. 처음에 박혔, 못 박혔을 때는 같이 욕했어요. 조롱했습니다. 근데 한 강도가 십자가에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처음에는 같이 욕을 했어요. 그 강도들이, 양쪽 강도들이. 그런데 어떻게 이 한 강도가 회심했을까, 회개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요, 이 강도들도 못 박힐 때 막 악을 악을 쓰고 나는 죄인이 아니다, 이 약한 놈들 하면서 뭐 나쁜 놈들 욕을 하고 막 그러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뭐 하셨겠어요, 여러분? 전도하셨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네가 날 믿으면 죄 용서받고 영생 얻는다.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평소에 늘 동네, 각 동네 가을 막 다른 마을 다니면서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서도 그 영혼 불쌍해서 전도했을 것입니다. 두 사람한테. 근데 한 강도는 끝까지 안 믿고 조롱했는데 한 강도는 예수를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이 나오죠. 믿게 되는 한강, 믿음 강도. 이 삼십구 절 사십 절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여기서 한 강도는 네가 그리스도냐? 그럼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한 강도는 그 강도를 꾸짖었어요. 꾸짖었단 말은 한 강도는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믿었다는 거예요. 이분이 구세주라고 하는 걸 믿었다는 거예요. 너와 나는 똑같은 죄를 졌기 때문에 이렇게 십자가형을 받는 것, 동일한 죄를 졌기 때문에 당연하지만, 이제 나중에 신앙 고백이 뒤에 나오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었어요. 한 강도는 확실하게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해요. 자기가 죄인임을 알았어요. 너와 나는 죄인이야. 너와 나는 죄인이야. 지옥 가에 마땅한 죄인이야. 이런 고백이죠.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어요. 이 땅에 임하셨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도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어요. 나 같은 죄인, 예수님 사람을 지독하게 핍박했던 죄인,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난 다음에 전도자가 됐습니다. 그러나 원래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지 않았을 때는, 처음에 구원하지 않았을 때는 그도 지옥에 갈 마땅한 죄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혹시라도 여러분 좀 나을 수 있어요. 도토리 키재기예요. 도토리 키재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다 읽고 계시고 아시지 않습니까? 그분이 우리 전 존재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모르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전 존재를 하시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존재적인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고 믿을 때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서울에 엘 베델이라고 하는 교회에 목사님 계신데, 이 목사님은 원래 목사가 아니고 경찰이었습니다. 경찰이었는데 이분이 특수 임무를 수행하다가 어, 기습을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왼쪽 다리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이분의 꿈이 뭐였냐면 경찰국장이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근데 왼쪽 다리를 잃어버렸어요. 얼마나 절망이 되겠어요. 얼마나 좌절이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막, 막 완전히 자포자기하죠. 근데 교회를 안 다녔는데 아내는 교회를 다녔어요. 아내가 읽는 성경책을 이렇게 보니까 쭉 읽어보니까 뭔가 좀 소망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믿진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이렇게 길을 가는데 포스터가 한 장이 붙여 있었어요. 뭐라고 되냐면 그 포스터의 맨 위에 심령대부흥성회 그렇게 돼 있고서는 그 밑에 뭐라고 써있냐면 죄인들은 모두 나오라 이렇게 써 있어요. 죄인들은 모두 나오라. 그러니까 경찰 입장에서 딱 볼 때는 아니, 죄인들은 경찰서 가야지, 감옥에 가야지, 아니 교회에 뭐 죄인들 다 오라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뭐 하는 일이야? 그러고서는 이 경찰관이니까 이게 직업상 그렇잖아요. 경찰서 가고 감옥 가는 게 맞는데 죄인들 다 오라 그러니까 대체 뭐라고 할 얘기하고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교회에 들어가신 거예요. 들어가서 자리에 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이제 목사님이 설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로 타락해서 지옥 가는 존재가 됐는데 그 인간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하나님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으면 죄 용서받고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설교를 막 하시는데 막 갑자기 막 눈물이 자기도 모르게 울지 않으려고 하는데 막 눈물 흘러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어요. 그리고 이분이 신실한 크리스찬이 됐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죄인들은 다 오라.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죄인들 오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 그래요. 제가 전도하다 보니까 어떤 분을 만나서 막 전도를 하니까 이래요. 이분이 뭐라 하냐면, 아, 나는 죄가 많아서 저는 교회 못 다닙니다. 아, 그래서 예수님이 왔다니까요. 그러니까 아, 그래도 안 됩니다. 난 죄가 많아서 난 안 됩니다. 어, 끝까지 고집을 피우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왔어요. 어, 자기는 죄인이기 때문에 절대로, 진짜 그러면 그때 제가 좀 지혜로웠으면 맞습니다, 당신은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 가야 됩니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 얘기를 못했어요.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전도할 때 사랑으로 해야지. 그래가지고 끝까지 고집 피우더라고요. 죄인들은 다 오라고 말씀하셨는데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다고 하는데 이걸 여러분 안 믿으면 어떡하겠어요? 우리 찬송가에 보십시오. 찬송가에 이백칠십구 장에 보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애하신 구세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 반주 없이 이 절 한번 같이 부르겠습니다. 자비하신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입니다. 자비하신 보좌 앞에, 그 사랑의 보좌 앞에 엎드려 회개하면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마음으로 복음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이 뭔지 모르는 분이 있어요. 교회 다니면서도 복음이 뭔지 모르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복음이 뭔지를 확실하게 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하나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이게 복음의 확실한 정의입니다. 가장 잘 요약해놨어요. 이걸 한번 그 다음에 볼까요? 한번 예, 요약해 놓은 걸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복음, 복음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누구, 누구시죠? 예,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예수님이 복음이에요. 그리고 복음의 내용이 뭐죠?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나셨어요. 성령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무엇입니까? 주인이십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의 핵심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 막 목사님들이 복음을 믿으십시오, 복음을 전하십시오 할 때 이것을 전하라는 거예요. 이걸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복음의 그 핵심 단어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나셨고 성령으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어요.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어요. 그 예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죠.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할 때 복음이 뭔지 분명하게 알고 신앙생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어, 이 복음에 대해서 이 강도는 믿었어요. 내, 한 강도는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한 강도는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걸 그리스도인 걸 믿었어요. 그러니까 신앙 고백하고 죄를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로마서 보면 십 장 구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아멘. 두 가지 중요한 거죠. 마음에 믿는 것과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거, 이걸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그분을, 그분을 주인으로 시인하면 구원받는다고 이렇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 누가복음 오늘 강도 한번 보십시오. 신앙 고백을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봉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아멘. 다른 말로 하면 이것입니다. 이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야. 너와 나는 큰 죄인이지만, 죽어 마땅할 강도지만 이분은 옳지 않은 것이 없어. 이분은 죄인이 아니야. 이분은 의인이야. 옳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야. 여러분, 얼마나 확실한 신앙 고백입니까? 가슴으로 믿고 입으로 분명한 신앙 고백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게 중요해요. 히브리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되 이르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니까 여러분과 천국 가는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고 우리의 노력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습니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예. 제가 왜 이렇게 막 그림도 보여주고 막 이렇게 하면 졸 사람, 졸면 안 되니까. 이 귀한 시간에 졸고 앉아있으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있어. 사람이 있으면 가운데 뭐죠? 여러분, 죄로 인해서 멸망받아 지옥에 떨어져야 돼. 죽어야 돼. 멸망받아 지옥 가야 돼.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다음 그림 보겠습니다. 사람은 예, 사람은 죄인이고 심판받고 사망하고 마지막에 어디 가죠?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지옥에. 근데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보시면 예수님은 당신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어요. 그 다음 그림 볼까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고 심판받아 죽어서 지옥 가야 되는데 듣고 예수님을 믿고 만약에 그렇게 산다면, 입으로, 입으로 고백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영생을 얻습니다. 심판받지 않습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집니다. 영생을 얻습니다. 이게 성경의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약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믿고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고 심판받지 않고 사망의 생명을 옮긴 그런 존재들이 되었어요. 우리 중에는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주인으로. 그냥 지식으로만 아는 분이 있어요. 실제가 아는 분이 있어요. 실제하고 이론은 달라요, 여러분. 아는 건 맞는데 아는 건 맞는데 그렇게 안 사는 사람 많잖아요. 실제가 돼야 됩니다. 이게 실제가 될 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시인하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한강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주인이심을 확실히 믿었습니다. 신앙 고백 속에 들어있어요. 우리 본문 사십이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아멘. 이 강도의 고백 속에서 여러분 찾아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강도의 고백 속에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 어떤 나라예요? 하늘나라 천국이에요. 당신의 나라라면 당신은 왕이십니다. 하나님 나라에 당신은 왕이십니다. 당신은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에요. 당신이 주인이십니다. 왕이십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왕이시고 주인이십니다. 이걸 확실하게 믿었어요. 천국의 주인이시고 왕이십니다. 이걸 확실하게 믿었던 것입니다. 고백했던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분이 나의 주인인 것을 시인하고 믿어야 돼. 강도는 예수님이 주인이 왕이심을 시인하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십니까? 분명하십니까? 그 이 예수님이 주인이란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은 선한 목자시고 우리는 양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목자로 인정한다면 근심 걱정할 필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지난주부터 지금까지 살면서 얼마나 많은 근심 걱정에 휩싸여서 살다가 오셨습니까? 정말 그분이 여러분의 주인이라면 주인이 책임져야지. 목자가 양을 책임져야지. 우리는 그분을 주인으로 왕으로 믿고 따라야지. 양으로서 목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따라야지. 여러분, 그러면 뭘 걱정할 게 있어요? 뭘 걱정할 게 있어요? 그분이 실제가 아닌 거야. 주인이 아니에요. 뭐, 그분이 목자가 아니에요. 그냥 지식으로 아는 거야. 그냥 이론으로. 머리로는 알아. 머리로는 아는데 안 믿어. 안 믿고 내가 주인이야. 내가 주인. 내가 왕이지. 내가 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근심 걱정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 여러분 꼭 믿으셔야 됩니다. 제가 전에 한번 간증한 적이 있는데 제가 유치부 전도사를 했었어요. 유치부 전도사. 여러분, 제가 지금 나이가 좀 들어서 그렇지 젊을 때는 참 꽃다웠습니다. 잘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딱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무스 발라가지고 젊을 때 어, 이십 대 초에 얼마나 여러분 잘생겼겠어요. 그래가지고 막 이러고서 유치부 애들한테 막 앞에서 그때 유치부가 백이십 명 모였어요. 그래서 성경학교 백칠십 명까지 모였어요. 백칠십 명까지. 가지고 다 이렇게 무스 발라가지고 앞에서 막 어, 여러분 뭐 율동도 잘 못하지만 따라하고 막 저도 막 어, 춤을 추면서 하고 막 그랬어요. 설교를. 그런데 성경학교 때인데 그때 한 백육십 명인가 모인 것 같아요. 기억에. 유치부 애들만 모였는데 교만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아, 잘 나가는구나. 그래서 교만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을 막 선생님들이 다 데려다 줘야 되잖아요. 어린 아이들이니까 데려다 주는데 한 아이를 선생님이 손을 잡고 데, 데려가다가 그 당시에는 이 오토바이에다 뒤에 가스통을 이렇게 싣고 다니는 시대였어요. 그때가 팔십 년대였거든요. 팔십 년 후반, 구십 년대 초니까. 가스통이 선생님이 아이를 이렇게 그 선생님을 막 교사가 부족하니까 막 부탁, 부탁해서 시켰어요. 그 선생님을. 근데 그 선생님이 아이를 잡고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가스통이 아이 머리를 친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그냥 구멍이 난 거예요. 지금 교육전사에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완전히 절망이 막 아무 생각도 안 나요. 그 아이하고 선생님 데리고 가는데 택시 타고 가는데 막 캄캄해, 캄캄해. 그냥 아무 생각도 없어요. 그냥 나 끝났구나 이러면서. 그리고 가는데 아, 또 안 믿는 애잖아. 그래가지고 막 이러면서 나 이제 끝났군요. 엎드려서 택시에서 아무 말 못했어. 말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손을 모으고 이렇게 주여.
근데 갑자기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네 주인 맞냐? 내가 주인 맞냐? 이렇게 질문하세요. 그래서 맞습니다. 근데 너 왜 이렇게 걱정하고 있냐? 두렵습니다. 너무 두렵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내가 네 주인이다. 내가 네 목자다. 그러니까 마음에 좀 평안이 약간 오더라고요. 그러고서 이제 병원에 갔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오, 아이가 그냥 문제없이 치료가 되는 거예요. 분명히 깨져가지고 막 피투성이야, 완전히 피투성이었는데. 그래가지고 그 안 믿는 부모인데 부모도 괜찮다고 그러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냥 그 일이 싹 마무리해서 목사님한테 가서 이제, 이제 죽었다 이제 그래서 가서 아이가 사고 나서 이렇게 하는데 괜찮아 뭐 그거 가지고 그래. 어, 이러고 끝나는 거예요 그냥. 아이 머리 깨졌는데. 근데 아이가 살았어요. 하나님 은혜로. 그래가지고 아이가 깨끗하게 낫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도 그 후에 계속 전도사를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정말 절망적인 상황 딱 닥치니까 아무 말 못하겠어요. 누구한테 부탁할 수, 말이 안 나와, 말이. 그냥 기도밖에 안 나오는 거, 엎드려가지고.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 맞습니까? 여러분의 선한 목자는 여러분의 양이고 그분이 목자인 걸 믿습니까? 그럼 뭘 걱정해요? 뭘 걱정해요? 그분이 삶을 인도하시는데. 그게 아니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게 아니니까 근심 걱정에 휩싸여 있고 절망하고 좌절하는 거예요. 내가 뭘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만 짓는 거예요. 죄만 져. 여러분, 예수님 뭐라고 이 강도에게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가슴에 믿었고 입으로 고백했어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오늘 이 시간에 천국에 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으로 얻는 게 아니고 힘써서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아까 그림 봤죠? 믿음으로 얻는 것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통로를 통해서 얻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그분이 나의 삶의 주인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왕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통치를 받고 있는 사람이냐 하는 것입니다. 내 멋대로 주인 없이 그냥 마음대로 사는 사람 아니냐. 나는 정말 예수님의 통치를 철저하게 받고 사는 사람이냐. 예수님이 주인이시잖아요. 그분이 인도받아야 돼요. 여러분, 영국이 가장 잘 나갈 때가 어느 때인지 아십니까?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이분이 누구냐면 빅토리아 여왕입니다. 대영제국이었어요. 그때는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땅이 하도 넓어가지고 아프리카까지 막 점령해가지고 해가 안 져. 이쪽에는 해 떠 있는데 저쪽에는 해가 지고 있어. 여기는 컴컴한데 밤인데 이쪽은 해, 낮이야. 그렇게 큰 나라가 가졌어요. 이 빅토리아 여왕 때. 근데 이 빅토리아 여왕이 이 전성기 때인데도 겸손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가난한 사람들 집에 찾아가가지고 먹을 걸 갖다 주고 대화도 하고 시간 될 때문에. 그럼 얼마나 귀합니까, 여왕이. 근데 어느 날 한 과부 집에 갔습니다. 가난한 과부 집에 갔어요. 가가지고 먹을 걸 갖다 주고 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질문했습니다. 근데 그 과부가 아주 독실한 크리스천이에요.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의 집에 방문한 가장 귀한 손님은 누구십니까? 지금까지 누구였습니까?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하냐면 이 과부가 여왕님이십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랐어요. 여왕이, 아니 당신의 집에 방문한 손님 중에 가장 귀한 손님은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아닙니다. 아니 그 너무 난처한 거야. 여왕이 예수 잘 믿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니 무슨 말이냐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손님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 주인이십니다. 이 집의 주인이 예수님이십니다. 여왕님은 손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손님이 아니에요. 여러분 손님이 아니에요. 여러분 주인이고 왕이십니다. 그분이 주인이고 왕이라면 여러분 지금 어떤 문제나 환경에 있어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 앞에 엎드리면 길이 열려요. 그분이 도와주십니다. 여러분의 영혼도 구원받, 구원해 주신 분이, 여러분의 전인을 구원하신 분이 여러분의 절망 가운데 좌절 가운데 뭘 어떤 환경에서 그냥 못 구원하고 나 힘이 없다 그러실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을 능히 건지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주인 돼서 살지 마시고 주님을 주인으로 믿고 그분이 선한 목자십니다. 그분의 인도 따라 살 때 승리하는 한 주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한 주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